반갑습니다. 오늘은 서울 한강 한가운데에 있는 숲, 수생식물, 인공구조물과 어우러진 자연, 그리고 시간이 섞이며 만들어내는 독특한 아름다움을 살펴볼 수 있는 곳의 이야기입니다. 합정동과 당산동을 잇는 양화대교의 중간 지점이기도 하고 한강 한가운데에 위치해 있기도 한 이곳은 선유봉이라는 작은 봉우리가 있던 한강의 섬이었습니다. 이곳에서 신선들의 유람하며 즐겼다는 것에서 그 이름이 유래되었다고 합니다. 선유도는 천구백칠십팔 년부터 이천 년까지 이십이 년 동안 서울 서남부 지역에 수돗물을 공급하는 선유도 정수장으로 사용되었다가 이천 년 십이월로 정수장의 용도가 필요 없어지게 되면서 지금의 모습인 공원으로 탈바꿈하게 되었답니다. 신선의 유람을 할 만큼 아름다웠던 그곳, 지금도 아주 많이 아름답습니다. 사진 찍기 좋고 데이트하기 좋고 가족끼리 연인끼리 산책하기 좋은 곳. 그럼 지금부터 사진으로 한번 감상해 보실까요?
선유도와 함께한 시간들 어떠셨나요? 끝까지 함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조영숙이었습니다.